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 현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성동구에서 실수요가 두텁고 특히 젊은 신혼부부들한테 인기 있는 대단지가 최고가 대비 4억 원이 하락해서 경매 진행한다는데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tension up해서 출발해 보면요. 우선은 이 단지는 조금 분쟁이 많습니다. 이렇게 가보면요. 플랜카드가 곳곳에 붙어 있는데요. 하나는 리모델링을 찬성한다는 플랜카드, 다른 하나는 리모델링을 반대한다는 플랜카드로 시끌벅적합니다. 이 반대하는 이 문구가 재밌어서 좀 읽어보면요. 두 번의 이사와 타향살이하는 마음 고생에 우리 심신은 비명든다. 상상을 초월한 분담금과 막대한 사업비 뭐 어쩌저쩌. 그다음에 얻는 것은 쾌적치 못한 누더기 현 아파트, 노인 성형수술하면 미소년 되냐. 어찌됐든 간에 리모델링을 찬성하는 측과 반대하는 측으로 확연히 나뉘어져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의 경매 물건은 행당 대림아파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보면요. 행당역을 기준으로 해서 행당 한진타운, 그 다음에 행당 대림아파트죠. 한 1년 차이 나나요? 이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 두 아파트가 이렇게 분지처럼, 언덕 지형의 분지처럼 되어 있습니다. 전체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 보면요. 행당역이 여기 있고 광화문과도 굉장히 가깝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성수동 핫플레이스들 너무 가깝고 생활권이 좋죠. 그 다음에 이 밑으로도 강남하고 접근성이 좋아서 정말 한 가운데 강북, 그 다음에 성수, 그 다음에 강남, 너무 생활권이 좋은 그 아파트죠. 그래서 젊은 신혼부부들이라든가 좀 싸게만 되면 거래량도 되게 많고 매우 좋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의 모습을 살펴보면요. 위치는 굉장히 좋은데 이 아파트가 2000년대에 지은 아파트라서 굉장히 좀 낡은 느낌이 좀 나고요. 그 다음에 언덕을 깎지 않았죠. 그래서 언덕이 있고 그냥 보통 뭐 view를 따지거나 그런 아파트는 아니고요. 워낙 지하철역 가깝고 주변 생활권이 좋아서 선호되는 단지고요. 막 view가 특별하게 뭐 산view, 뭐 호수view 뭐 이런 걸 따지는 아파트는 아니죠. 자, 행당 대림아파트의 단지 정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가 3400세대, 그 다음에 2000년대에 지어졌고요. 그 다음에 용적률이 254죠. 254면은 뭐 최근에 한 350까지 올리려고 하니까 그래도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254. 그 다음에 초등학교 배정이 좀 재밌는데요. 초등학교를 두 개 갑니다. 두 개를 가는데 행현초등학교, 금북초등학교로 가는데 이따 지도상에 보겠지만 행현초등학교를 좀 선호하죠. 굉장히 좀 학군도 좋아가지고 이렇게 25평에서 이렇게 동 배정 가는 데 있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는 무학중학교로 가는데 아무래도 초등학교 여기가 좀 예민해요. 그래서 행현초등학교를 가느냐 길 건너에 있는 금북을 가느냐인데 재밌는 사항은 뭐냐면 네이버에서도 이렇게 매매 물건 중에 행현초를 가면 이렇게 행현초를 가는 단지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현초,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게 이 학교를 좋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죠. 학교를 지도상으로 보면요, 여기 있네요. 바로 행당역의 행현초등학교. 그래서 여기를 배정받는 동과 아닌 동이 실질적으로 가격 차이가 조금은 납니다.
이따 보겠지만 경매 물건은 아마 배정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안 된다고 하게 되면 맞은편에 금북초등학교를 갑니다. 그래서 금북초등학교는 아무래도 큰 길을 하나 건너가야겠고, 그 다음에 무학중학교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무학중학교는 옆에 있어가지고 다 가까운 거리에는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행현초등학교를 매우 선호한다는 것, 거기에 따라서 배정되는 동과 아닌 동이 차이가 있다는 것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경매 물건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54171 사건, 6월 3일날 입찰이고요. 행당 대림아파트죠. 105동 5층이 나왔습니다. 전용 면적은 5구니까 25평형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최초 감정된 가격은 8억 9천에서 한번 유찰되어서 7억 1천인데요. 이게 최고가는 11억 8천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썸네일 쪽에 좀 이렇게 달아놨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진행 가격은 6월 3일 날 7억 1천만 원 정도의 입찰 예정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을 찾아서 올라가면 이렇게 약간 비스무리하게 언덕을 올라가야 하고요. 우리의 오늘 경매 물건인 105동이 이렇게 보이네요. 역시 언덕 쪽에 살짝 위치한 모습입니다. 주차장도 무난하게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의 경매 물건의 도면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행당 대림아파트는 25평형이 복도식입니다. 좀 단점이 뭐냐면 25평 치고는 옛날 식이라서 그런지 화장실이 하나입니다. 전형적인 two bay 구조인데 화장실이 하나라는 좀 단점이 있죠. 그래서 요즘 뭐 신혼부부들에도 각자 화장실을 좀 쓰는 거를 선호하는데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라는 점이 좀 단점입니다. 복도식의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쭉 가다 보면 개인 프라이버시가 조금 침해되는 현상이 있겠죠. 해당 경매 물건의 향을 살펴보면요. 해당 경매 물건은 복도식이지만 향은 남동향으로 그냥 보통 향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의 중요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 단지는 굉장히 실거래가 최근 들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월 달에 한 5개 정도, 그 다음에 2월 달에 3개, 그 다음에 3월 달에 무려 7개가 거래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가격만 싸다면은 실수요층이 진입을 원하거나 진입하는 물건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최고가는 22년 3월에 11억 8천까지 거래가 되었네요. 그러니까 거의 12억 원까지 25평이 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저가는 23년 1월에 한 8억 3천까지, 아주 저층을 제외하고는 한 8억 3천, 8억 이하로는 거래가 되지 않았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매 가격이 7억 원대니까 해볼만 하죠. 오늘 경매 물건의 view도 한번 같이 살펴보면요. 5층이라서 그닥 무슨 큰 view를 기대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대림아파트 전체가 view를 따져서 오는 아파트는 아니죠. 그런데 105동 요 끄트머리 라인이 살짝 공원에 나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녹음이 보여요. 경매 호수는 요 끄트머리에 5층이고, 이렇게 작은 공원에 거실에서 보는 나무들입니다. 5층이긴 하지만 이렇게 나무가 보인다는 것. 경매 물건의 권리 분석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는 소유자가 거주하지 않고 세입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선순위로서 5억 1천만 원의 보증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임 확정일자를 정상적으로 받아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죠. 그 다음에 배당도 정상적으로 해가지고 큰 문제가 없는 한 7억 이상을 낙찰가를 누군가 쓴다고 하게 되면은 5억 1천만 원은 무난하게 배당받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안입니다. 오늘의 결론을 향해 가기 전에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부동산 강사현이라고 SNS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은 질문도 좀 받고 일상의 소소한 얘기들을 올려드리니까 가입해 주시면 도움되는 정보 앞으로도 많이 좀 올릴까 합니다. 자, 오늘의 경매 물건 행당 대림아파트. 우수한 점은요, 성동구에서도 아주 실거래가 잘 되는 대단지 아파트죠. 그 다음에 행당역이 바로 인근이고 광화문, 강남, 성수 모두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생활권이 너무 좋고 특히 젊은 신혼부부들에서 위치나 가격면에서 선호하는 단지라는 점, 이게 장점이 되고요. 아쉬운 점은 이 아파트가 좀 연식이 있죠. 그 다음에 리모델링 문제로 앞서 봤듯이 좀 복잡하고 특히 공사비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머리가 복잡해지죠. 그 다음에 학군도 완전히 뭐 강남만큼 우수한 학군 지역은 아니고 단지 형태도 약간 언덕을 깎은 형태라서 불편하죠. 다니기가 좀 불편하고 특히 25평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하나여가지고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단지의 장단점 외에 오늘 경매 물건을 한번 평가해 보면요. 역시 최우수 단지는 아니지만 위치가 짱입니다. 위치가 짱이기 때문에 가격만 저렴하다면 늘 경매로 좀 싸게만 받을 수만 있다면 매매 걱정 안 해도 되는 좋은 단지임은 틀림없습니다. 더 유찰을 기다리지 마시고 7억대에 한번 과감하게 도전해보는 것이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오늘 같이 경매 물건인 행당 대림아파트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는 한마디로 말한다면 위치가 짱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강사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